믿기 힘들지만 1940년대 미국의 한 정신병원에서 시작된 일이 오늘날 수십만 명의 목숨을 앗아간 오피오이드 대재앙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알고 있었나요? 단 한 가문이 어떻게 합법적인 의료 시스템을 이용해 헤로인보다 더 위험한 중독의 덫을 만들어냈는지를요. 이것이 바로 현실입니다. 이제 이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크리드모어 정신병원의 어둠 속에서 세 명의 형제가 환자들의 비명소리를 들으며 전혀 다른 꿈을 꾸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이름은 색클러 형제였죠. 당시 정신병 치료라는 것은 참으로 끔찍했어요. 환자의 뇌 조직을 칼로 절단하는 로보토미 수술이 일상이었고, 전기 충격 요법으로 환자들을 의자에 묶어놓고 뇌에 전류를 흘려보내는 것이 치료라고 불렸습니다. 하지만 색클러 형제들은 다른 접근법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정신질환이 뇌의 화학적 불균형에서 비롯된다면 화학적 해결책도 존재할 것이라는 믿음이었거든요. 이 아이디어 자체는 혁신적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이후에 이 철학을 어떻게 악용했느냐는 것이죠. 형제들은 퍼듀라는 작은 제약회사를 인수했습니다. 두 동생이 회사 운영을 맡는 동안 맏형 아서 세클러는 완전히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의약품 마케팅의 혁명이었습니다. 아서가 창조한 것은 단순한 광고가 아니었어요. 그는 의료계 전체를 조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냈습니다. 의사들을 고용해서 다른 의사들에게 약을 팔게 했고, FDA 관리들에게 뇌물을 건넸으며, 심지어 존재하지도 않는 가짜 의료 전문가들의 추천서까지 만들어냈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소름 끼치는 부분이 나옵니다. 아서는 발륨과 리브리움이라는 중독성 진정제를 일상적인 불안감 해소용으로 광범위하게 처방하도록 의사들을 설득했어요. 당연히 중독과 남용이 급속도로 퍼져나갔죠. 사람들이 중독 문제를 지적하자 아서 세클러가 한 말을 들어보세요. 약이 문제가 아니다. 무모한 환자들이 문제다. 이 한마디에서 색클러 가문의 본질이 드러납니다. 자신들이 만든 중독성 약물의 피해자들을 오히려 비난한 것이에요. 아서가 세상을 떠난 후 새로운 세대의 세클러들이 회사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들은 더 큰 수익을 위해 새로운 제품을 찾고 있었고, 여기서부터 진짜 악몽이 시작되죠. 색클러 가문이 처음 성공한 진통제는 MS 콘틴이었어요. 모르핀을 서서히 방출하는 특수 코팅 기술을 사용한 약물이었습니다. 주로 암 환자들을 위한 것이었지만 특허 만료라는 큰 문제에 직면했거든요. 다른 회사들이 generic 버전을 만들 수 있게 되면 수익이 급감할 것이 뻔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것이 옥시코돈이었습니다. 모르핀보다 훨씬 강력하고 중독성이 강한 오피오이드였죠. 여기에 MS 콘틴과 같은 서방형 기술을 적용해서 옥시콘틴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헤로인과 비슷한 효과를 가진 약물이 탄생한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이런 강력한 약물이 말기 암 환자나 심각한 사고, 후유증 환자에게 사용된다면 충분히 정당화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세클러들의 계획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가능한 한 많은 사람에게 팔 수 있는 블록버스터 약물을 원했거든요. 만약 무릎 통증이나 허리 통증 같은 일상적인 문제에도 이 약을 처방할 수 있다면, 옥시콘틴이 모든 종류의 통증을 위한 만능 해결책이 된다면 그들은 상상할 수 없는 부를 축적할 수 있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광범위한 용도로 약물을 판매하려면 FDA 승인이 필요했어요. 세클러들에게는 그런 안전성을 입증할 증거가 없었는데 어떻게 승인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으로 변합니다. 퍼듀는 매우 특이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FDA의 의료 담당 책임자의 도움을 받은 것이에요. 커티스 라이트라는 이름의 이 관리는 옥시콘틴 승인 여부를 결정하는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퍼듀와 은밀하게 협력하여 승인 문구를 조작했어요. 어느 시점에서는 퍼듀 임원들이 커티스의 사무실 근처에서 3일 동안 머물면서 FDA 검토서 초안 작성을 직접 도왔다고 합니다. 이는 공정한 규제가 아니라 퍼듀를 위한 서비스나 다름없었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FDA는 옥시콘틴을 승인했을 뿐만 아니라 퍼듀가 중독성이 낮고 남용 위험이 적다고 주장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퍼듀는 실제로 중독성에 대한 연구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 단지 약물이 서서히 방출되기 때문에 중독을 예방할 수 있다고 주장했을 뿐이죠. 그 결과 옥시콘틴 포장지에는 매우 특이한 문구가 들어갔습니다. 흡수가 지연되면 약물 남용 위험이 줄어드는 것으로 여겨진다. 이는 전혀 과학적이지 않은 내용이었어요. 누가 그렇게 여기는지, 어떤 증거에 기반한 것인지 전혀 명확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커티스 라이트가 이를 승인했고 이것이 퍼듀의 가장 강력한 마케팅 도구가 되었습니다. 의사들은 전통적으로 오피오이드 처방에 매우 신중했어요. 중독성이 잘 알려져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퍼듀는 이 라벨을 이용해서 의사들에게 옥시콘틴은 본질적으로 중독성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사실이 드러나요. 커티스 라이트는 얼마 후 FDA를 떠났고 1년도 안 되어 퍼듀 파마에서 연봉 37만 달러가 넘는 고액 연봉을 받는 새로운 직장을 얻었습니다. 퍼듀는 역사상 가장 공격적인 판매 캠페인 중 하나를 시작했어요. 수백 명의 영업사원들이 전국의 의사들을 찾아다니며 모든 종류의 통증 환자에게 옥시콘틴을 처방하도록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영업사원들은 의학 교육을 전혀 받지 않았지만 퍼듀는 의사들의 우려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훈련시켰어요. 퍼듀가 완전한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말이에요. 퍼듀의 가장 뻔뻔한 거짓말은 약물의 독특한 서방형 시스템 때문에 환자 중 1% 미만만이 중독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의사들이 이런 주장에 근거해서 약물을 처방했어요. 하지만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퍼듀가 근거로 제시한 것은 제대로 된 연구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병원에서 매우 작은 표본으로 오피오이드를 단기간 사용한 의사가 쓴 5문장짜리 편지에 불과했어요. 게다가 그것은 옥시콘틴에 대한 내용도 아니었습니다. 이 편지는 1980년에 한 의학 잡지에 보내진 것이었거든요. 편지를 쓴 의사는 퍼듀가 이 편지를 이용해서 강력한 오피오이드의 대량 판매를 정당화한다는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의사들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사원들은 의사와 병원 직원들에게 선물을 주고 꽃을 보내고 고급 점심 식사를 제공하는 등 필요한 모든 방법으로 뇌물을 주라는 지시를 받았어요. 퍼듀는 의사들을 위한 식사 비용만으로도 매년 수백만 달러를 썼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처방을 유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있었어요. 퍼듀의 내부 데이터에 따르면 만찬에 참석한 의사들은 옥시콘틴 처방량을 2배 이상 늘렸습니다. 옥시콘틴이 실제로 중독성이 있었기 때문에 환자가 중독되면 매달 처방을 받아야 했고 이는 영업사원의 수수료 증가를 의미했어요. 다른 제약회사들과 달리 퍼듀는 영업사원이 벌 수 있는 수입에 상한선을 두지 않았습니다. 퍼듀는 전국 병원들의 독립적인 연구기관에서 제작한 것처럼 보이는 자료들을 배포했어요. 이는 의사들에게 새로운 통증 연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는 명목이었죠. 하지만 나중에 밝혀진 바에 따르면 이런 단체들은 퍼듀가 비밀리에 소유하거나 자금을 지원하여 거짓 정보를 퍼뜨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퍼듀의 가장 영향력 있는 자료 중 하나는 내 인생을 되찾았다라는 제목의 비디오 광고였어요. 이 광고에는 환자들이 옥시콘틴을 사용한 후 삶이 얼마나 개선되었는지 증언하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비디오에 출연한 사람들 중 절반 이상이 오피오이드 중독에 빠졌어요. 퍼듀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의사들에게 돈을 지불하고 의학 컨퍼런스에 참석하게 했는데 이는 실제로 의사들에게 오피오이드의 이점을 더욱 강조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메시지는 명확했어요. 이 약물은 안전하며 처방하지 않는 것은 환자들이 고통받기를 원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의사들의 오피오이드에 대한 인식을 바꾸기 위한 체계적인 캠페인이었습니다. 옥시코돈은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제대로 이해되지 않았어요. 퍼듀는 많은 의사들이 실제로는 모르핀보다 2배나 강력함에도 불구하고 모르핀만큼 위험하거나 강력하지 않다고 잘못 알고 있다는 사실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퍼듀와 색클러 가문은 영업사원들에게 의사들의 이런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지 말고 오히려 이런 오해를 이용해서 약물을 더 많이 팔라고 지시했어요. 2000년까지 옥시콘틴의 매출은 연간 10억 달러를 돌파하여 미국에서 가장 수익성 높은 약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한 끔찍한 결과들이 곧 명백해질 것이었어요. 영업사원들은 퍼듀의 의사들로부터 우려의 목소리를 듣고 있다고 보고하기 시작했습니다. 환자들이 복용량을 줄이려고 하면 중독 증상과 심각한 금단 증상을 보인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퍼듀는 영업사원들에게 문제 제기를 중단하고 판매량을 늘리라고 지시했어요. 통증 환자들이 옥시콘틴에 중독되는 한 가지 이유는 퍼듀가 주장한 대로 12시간 동안 통증 완화 효과가 지속된다는 것이 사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퍼듀의 내부 문서에 따르면 많은 환자들에게서 약물의 효과가 오래 지속되지 않아서 추가 복용이 필요했어요. 하지만 퍼듀에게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성 중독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홍보하기 시작했어요. 이는 환자가 중독되는 것처럼 보이거나 금단 증상을 보인다고 해서 실제로 중독된 것이 아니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들은 복용량이 너무 적어서 여전히 통증을 느끼고 있을 뿐이고 따라서 해결책은 복용량을 늘리는 것이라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퍼듀는 곧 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옥시콘틴 알약을 부수면 서방형 메커니즘을 무력화시키고 한 번에 전체 용량을 섭취할 수 있다는 사실을 빠르게 알아냈어요. 그 결과 헤로인과 비슷한 강도의 쾌감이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옥시콘틴은 헤로인 같은 기분을 원하는 사람들의 대체 약물이 되면서 시골 헤로인으로 알려지게 되었어요. 의사들이 모든 종류의 통증에 자유롭게 처방하도록 훈련받았기 때문에 구하기 쉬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전국 각지의 여러 의사들에게 진료 예약을 잡고 약물을 비축했어요. 그 결과 암시장이 형성되었고 옥시콘틴은 가장 인기 있는 불법 약물이 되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의존과 중독의 악순환에 빠져들었어요. 일부 지역에서는 7학년 학생의 9%가 옥시콘틴을 시도했고 11학년 학생의 25%가 경험해봤습니다. 옥시콘틴을 쉽게 구할 수 있었고 남용하기도 쉬웠기 때문에 범죄가 직접적으로 증가했어요.
이 약물이 가장 많이 처방된 지역에서는 중범죄의 70%가 약물과 관련이 있었고 약국 강도 사건이 많이 발생했지만 도난당한 것은 옥시콘틴 뿐이었습니다. 퍼듀는 약물이 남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가장했지만 나중에 내부 이메일을 통해 퍼듀의 모든 고위 임원들과 색클러 가문이 약물이 광범위하게 쉽게 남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사실 그들은 직원들에게 의사소통에서 중독에 대한 모든 언급을 삭제하라고 구체적으로 지시했습니다. 자신들이 알고 있다는 흔적을 숨기고 싶었기 때문이죠. 대신 그들의 전략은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을 비난하는 것이었어요. 퍼듀의 회장이었던 리처드 세클러는 이메일에서 우리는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남용자들을 엄중히 대해야 합니다. 그들이 가해자이자 문제입니다. 그들은 무모한 범죄자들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 전략의 문제점은 중독된 사람들 중 다수가 처방된 대로 약물을 정확히 사용해온 합법적인 통증 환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옥시콘틴을 복용했지만 내성이 생겨서 더 높은 용량이 필요하게 되었어요. 벌어지고 있는 피해를 목격하면서 퍼듀는 모든 것을 중단시킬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오히려 더욱 강화했어요. 그들은 160mg이라는 훨씬 더 높은 용량의 새로운 알약을 출시했고 이를 계속해서 사기적인 판매 기법으로 마케팅했습니다. 한 하급 퍼듀 직원은 80mg만으로도 자살할 수 있다며 우려를 표명했어요. 왜 160mg 알약을 출시하느냐는 것이었죠. 답은 또다시 탐욕이었습니다. 진실은 용량이 높을수록 색클러 가문의 수입이 증가했다는 것이에요. 결국 2007년에 미국은 오피오이드 약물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수많은 생명이 희생되었고 CDC는 오피오이드 위기로 인해 미국 경제가 연간 800억 달러의 손실을 입고 있다고 추산했어요. 결국 퍼듀는 더 많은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매수당하기를 거부하고 수년 동안 퍼듀에 대한 소송을 제기하여 그들이 사용한 모든 미친 짓과 조작적 전술을 폭로한 소수의 정부 관리들 덕분이었어요. 증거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퍼듀가 자사 약물이 실제보다 더 안전해 보이도록 조작한 그래프들이 있었어요. 의사들에게 거짓말하는 방법을 영업사원들에게 가르치는 비디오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2007년 말에 퍼듀 파마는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퍼듀는 색클러 가문이 소유한 사기업이었지만 그 가족은 재판에 출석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옥시콘틴으로 인해 가족을 잃은 여러 가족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한 어머니가 퍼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당신들이 이 약을 만들었고, 당신들이 그것을 팔았고, 당신들은 그것에 대해 거짓말을 했습니다. 당신들은 내 아들을 비롯해 수많은 사람들을 죽였고, 제가 말하는 동안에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결국 퍼듀는 옥시콘틴의 위험성을 잘못 전달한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그들은 6억 달러의 벌금을 내고 수년 동안 옥시콘틴을 사기적으로 마케팅하고 약물의 중독 및 남용 가능성을 의도적으로 숨겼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퍼듀의 최고 경영진 3명도 경범죄 혐의에 대해 유죄를 인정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6억이라는 숫자가 크긴 하지만 옥시콘틴은 같은 해에 30억 달러를 벌어들였거든요. 회사 내부에서는 6억 달러의 벌금이 과속 딱지처럼 여겨졌습니다. 게다가 유죄를 인정한 임원들은 감옥에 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재판이 끝난 후 그들은 퍼듀의 개인 제트기에 다시 탑승했고 겪은 고통에 대한 보상으로 색클러 가문으로부터 금전적 보너스를 받았습니다. 더 나쁜 것은 재판 직후 퍼듀가 약물 판매를 더욱 강화했다는 것이에요. 그들은 약속한 대로 공격적인 판매 전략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대신 색클러 가문은 영업 인력을 100명 더 늘리고 약물을 통해 수십억 달러를 더 벌기로 투표했어요. 퍼듀에 대한 재판의 겉보기에 긍정적인 결과 중 하나는 일부 의사들이 옥시콘틴 같은 오피오이드 처방을 줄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퍼듀가 위험성에 대해 너무나 노골적으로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 분명해졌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피해는 이미 발생했어요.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미 처방약에 중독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옥시콘틴을 구하기가 더 어려워지자 그들은 대신 헤로인과 펜타닐 같은 약물에 눈을 돌리게 되었어요. 사람들이 이미 중독된 후에 갑자기 약물 공급을 차단함으로써 그들은 끔찍한 금단 증상에서 벗어나기 위해 암시장으로 눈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옥시콘틴은 불법 약물의 관문이 되었어요. 미국 중독의학협회에 따르면 이 시기에 헤로인을 사용하기 시작한 사람 중 5명 중 4명은 처음에는 옥시콘틴 같은 처방 오피오이드를 사용한 후에 헤로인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약물 과다 복용이 급증하기 시작했어요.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퍼듀는 사람들이 오피오이드를 복용하도록 하는 데는 큰 성과를 거두었지만 그들을 중단시킬 계획은 전혀 없었어요. 이 오피오이드 위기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진실이 밝혀지자 거의 모든 주가 퍼듀를 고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는 연방 정부가 연방 기소를 제기할 수 있다고 발표되었어요. 2020년 10월까지 무려 80억 달러 규모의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물론 아무리 많은 돈을 주더라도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가족들의 고통과 희생을 보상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어떤 형태로든 정의가 마침내 실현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하지만 새로운 반전이 있었습니다. 퍼듀는 파산을 선언했고 벌금을 낼 방법이 없다고 말했어요. 외부에서 보면 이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퍼듀는 옥시콘틴을 판매하여 350억 달러 이상을 벌었는데 어떻게 파산할 수 있었을까요? 글쎄요. 색클러 가문은 이런 날이 올 거라는 걸 항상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수년간 퍼듀에서 수십억 달러를 빼내서 자신의 개인 명의로 옮겼습니다. 그들은 회사에서 100억 이상을 빼돌렸고 결국 회사는 빈 껍데기만 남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정부가 건드릴 수 없는 해외 은행 계좌로 수억 달러를 흘려보냈습니다. 너무나 기묘하게도 퍼듀가 옥시콘틴으로 인해 발생한 피해에 대한 벌금을 지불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옥시콘틴을 더 많이 판매하는 것뿐이라고 했어요. 물론 이 모든 것은 매우 터무니없는 일이었습니다. 색클러 가문은 회사 은행 계좌가 비어 있어서 80억 달러의 벌금을 낼 수 없다고 주장했어요. 그 사이 이 회사를 소유한 색클러 가문은 미국에서 가장 부유한 가문 중 하나였으며 그들은 지난 10년 동안 회사에서 돈을 빼내어 그 돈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색클러 가문은 향후 누구도 다시는 그들을 고소할 수 없도록 완전한 면책권을 얻는 조건으로 약 60억 달러를 지불하는 거래를 협상했어요. 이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으며 법무부는 이에 항소했습니다. 따라서 현재까지 색클러 가문이 정확히 얼마를 지불할지는 아직 불분명해요. 어느 쪽이든 그들은 여전히 매우 부유한 상태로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퍼듀를 소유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색클러 가문은 회사가 중범죄 혐의에 유죄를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책임을 인정하기를 거부했어요. 색클러들은 이 회사가 불법적이거나 부도덕한 짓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색클러 가족을 둘러싼 온갖 악재 때문에 자녀들의 삶이 파괴되는 것이 얼마나 불공평한지 불평했어요. 색클러 가문 중 한 명이 삶이 파괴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아이러니하게도 역겹기 짝이 없었습니다. 세클러라는 이름이 영원히 더럽혀진 것은 사실이에요. 한때는 박물관과 대학 곳곳에 그들의 이름이 걸려 있었지만 이제는 아무도 그들과 연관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부와 권력을 남용하여 수백만 명의 삶을 더 어렵게 만들었어요. 옥시콘틴이 도입된 이후 오피오이드 과다 복용으로 인한 사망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수십만 명이 사망했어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오피오이드가 자동차나 총기보다 더 많은 생명을 앗아갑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옥시콘틴은 실제로 필요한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한 약물이 될 수 있어요. 문제는 불법적인 방법을 사용하여 가벼운 통증에도 옥시콘틴을 광범위하게 처방하려는 색클러 가문의 고의적인 계획이었습니다. 무모한 탐욕이었어요. 다른 많은 제약회사들이 이러한 추세에 편승했지만 퍼듀와 색클러 가문은 이를 시작하고 가장 큰 이익을 얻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충격적인 진실은 오피오이드 위기가 고통을 통해 이익을 얻으려는 기업에 의해 발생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단 한 가족이 오피오이드 확산의 주요 원인 중 일부를 저질렀습니다. 이런 기업 스캔들의 진실이 더 궁금하시다면 역사상 가장 황당한 비즈니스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결국 우리 모두가 경계를 늦추지 않고 감시해야만 이런 비극이 다시 발생하는 것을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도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